안녕하세요. 요가 강사 쥬레브입니다. 자, 오늘은 허리 통증과 허리 디스크에 좋은 운동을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저도 작년에 6개월 동안 허리 디스크 때문에 엄청 고생했거든요. 왼쪽 디스크가 조금 삐져나와서 걷지도 못하고 운동도 못하고 막 화장실도 못 갈 정도로 엄청 아팠어요. 그래서 막 시술하고 막 재활 운동을 해서 지금 많이 나아진 상태인데, 그때 제가 의사 선생님께 전수받은 운동을 아직까지 하고 있기 때문에 그 운동이 너무 좋아서 여러분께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전 디스크 환자로서 여러분께 팁을 좀 드리자면, 허리가 아프신 분들은 막 이런 생각을 해요. 복근 그리고 막 등 근육이 없어서 내가 허리가 아픈 게 아니냐, 운동을 더 해야 되겠다 해가지고 허리 아프면 조금 더 막 운동하신 분들이 있어요. 근데 너는 절대 허리가 아프면 무조건 쉬세요. <laughs> 무조건 쉬어야 돼요. 왜냐면 가만히 누워있으면 디스크는 알아서 살짝살짝 천천히 들어가게 됩니다. 근데 그거를 갖다가 운동한다고 숙이고 막 힘주고 막 많이 걸어다니고 이러면 더 나빠져요. 그래서 제가 6개월 동안 고생한 이유도 요가 강사이기 때문에 계속 운동을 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수업도 해야 되고 이러니까는 계속 허리를 막 쓰고 막 보여준다고 앞에서 구르고 쓰고 막 이러다 보니까 이게 더 안 낫더라고요. 그래서 허리가 좀 아프다 하신 분들은 절대 움직이지 마시고 <laughs> 오늘 허리가 많이 썼어요. 오늘 많이 걸었어요. 많이 막 서 있었어요. 그래서 허리가 막 뭉치고 쑤셔요. 그러면 그냥 집에 가서 누워서 허리 찜질 하시고 쭉 누워 계세요. 그게 최고입니다. <laughs> 괜히 운동한다고 막 돌아다니지 마세요. 제발요. <laughs> 플리즈. 그래서 저 더 나빠졌어요. 그냥 누워서 쉬는 게 최고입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오늘 두 동작을 해볼 거예요. 그냥 서서 하는 동작, 그리고 엎드려서 하는 동작. 요거 두 가지만 같이 해볼게요. 함께해요. 자, 먼저 서서 하는 동작을 알려드릴게요. 발은 11자로 어깨 넓이만큼 벌립니다. 그리고 손을 쫙 펴서 엉덩이와 허리 가운데쯤에 살짝 둘게요. 가슴은 펴고 팔꿈치는 뒤에서 붙이실 거예요. 자, 앞을 바라보신 상태에서 엉덩이 힘, 배꼽의 힘을 살짝 줍니다. 자, 숨을 깊게 마시면서 손으로 허리를 앞으로 밀어요. 가슴도 앞으로. 여기서 숨을 꽉 멈출 거예요. 5초만. 하나, 둘, 셋, 넷, 다섯. 숨을 쉬면서 힘을 빼볼게요. 굉장히 쉽죠? 숨을 마실 때 손바닥을 앞으로 밀면서 배꼽에 힘을 준 상태로 앞으로 쭉 밀면서 등을 오목하게 만드실 거예요. 그리고 숨을 꽉 멈춰서 그리고 힘을 후 푸실 건데, 숨을 멈추실 때 어깨를 이렇게 힘을 주지 마시고 어깨는 계속 귀랑 멀어지게끔 어깨를 내릴게요. 자, 이 동작만 계속 하루에 10번 정도 하시면 훨씬 더 허리가 좋아지실 거예요. 저랑 같이 해볼게요. 다시 한번 손바닥 그리고 엉덩이 위쪽에, 자, 어깨 끌어내려 주시고 팔꿈치는 붙여요. 자, 엉덩이 힘, 배꼽의 힘. 숨을 깊게 마시면서 앞으로 밀었다가 숨을 멈춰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힘을 후. 다시 한번 숨을 마시면서 앞으로 갔다가 멈춰서 유지. 후, 숨을 내쉬고 한 번 더. 배꼽에 힘을 주신 상태에서 손바닥으로 앞으로 밀어요. 숨 멈추고 유지. 후, 숨을 내쉬고 한 번 더. 숨을 마시고 멈추고 내쉬고 다시 한번 마시고 후, 내쉬고 다시 한번 숨을 마시면서 가슴 넓게 유지. 숨을 꽉 멈추시는 거, 숨을 내쉬고 다시 한번 마시고 멈추고 내쉬고 세 번만 더 할게요. 마시고 멈추고 내쉬고 다시 한번 마시고 멈추고 내쉬고 마지막 멈추고 내쉬어요. 후. 자, 이번에는 엎드려서 시작을 해볼게요. 먼저 엎드리신 상태에서 발등을 골반 넓이로 쭉 바닥에 내려놓을게요. 손바닥은 쫙 펴서 가슴 옆에다가 하나하나씩 내려놓을 거고요. 팔꿈치는 옆구리에다가 슬쩍 붙일게요. 자, 목이 이렇게 붙지 않도록 어깨와 귀를 넓게 벌리실 거고요. 시선은 아래를 바라보신 상태에서 발등, 엉덩이, 배꼽에 힘을 꽉 줍니다.
자, 숨을 마시면서 손바닥을 밀면서 올라올게요. 가슴을 앞으로 내미시는 거, 그리고 목이랑 어깨랑 길어지시는 거, 손바닥을 쭉 피지 않으셔도 괜찮아요. 할 수 있는 만큼만 어깨를 조금 더 아래로 내리시고 가슴은 더 앞으로 앞으로. 자, 여기서 엉덩이 힘을 꽉 주세요. 자, 숨을 내쉴 때 이 엉덩이 힘 준 거를 다 풀어볼게요. 그리고 천천히 힘을 주면서 내려옵니다. 아시겠죠? 자, 여기서 중요한 점은 엉덩이 힘을 꽉 주고 올라갔다가 그 높은 데서 숨을 내쉴 때 엉덩이의 힘만 탁 푸실 거예요. 그러면 빠져나와 있던 디스크들이 살짝 들어가는 효과를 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위로 갔을 때 엉덩이 힘을 꽉 주고 있다가 툭 푸는 거, 요것만 같이 해보면 될 것 같아요. 자, 저랑 5번만 같이 해볼게요. 자, 손바닥 다시 한번 가슴 옆에, 발은 편안하게 팔꿈치 붙이고 어깨는 아래로, 시선 아래 바라보셨다가 엉덩이 배꼽에 힘, 숨을 마시면서 올라옵니다. 엉덩이 힘을 준 힘 탁 푸세요. 그리고 천천히 내려올게요. 한 번 더 마시면서 목을 길게, 가슴은 앞으로, 엉덩이 힘. 숨을 내쉴 때 엉덩이 힘 툭 푸세요. 천천히 내려왔다가 다시 한번 마시면서 가슴 앞으로 엉덩이 계속 힘줬다가 숨을 내쉬면서 훅 풀었다가 천천히 내려오고, 두 번만 더 할게요. 숨을 마시고 힘을 훅! 엉덩이 푸세요. 후 내려오고, 마지막 숨을 마시면서 위로 올라오고 엉덩이 힘 탁 푸세요. 천천히 내려올게요. 자, 오늘 이렇게 허리 통증을 없애고 허리 디스크에 좋은 운동을 두 가지를 했는데요. 이 운동을 꾸준하게 해주시면 굉장히 허리 통증에 좋으실 거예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 안녕! <laughs>